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6장 26절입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아멘. 허밍버드와 독수리. 새가 날아가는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허밍버드는 1초에 70번 날개를 퍼덕거릴 수 있다고 합니다. 아주 부지런히, 사실 우리가 보기에는 정신없이 빠르게 날개를 퍼덕이며 날아갑니다. 두 번째는 일단 하늘로 높이 올라간 다음 아래로 끌어내리는 중력과 공기 저항을 이용해서 밑으로 미끄러지듯 활강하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는 비상, 즉 하늘로 솟구치는 방법입니다. 따뜻한 공기를 이용해서 날개를 퍼덕거리지 않고도 시속 80마일까지 빠르게 그리고 높게 날아가는 방법으로 독수리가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독수리에 비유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이사야 40장 31절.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삶을 스스로 책임져야 하기 때문에 바쁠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다 보면 1초에 70번도 모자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방인의 삶입니다. 우리가 먹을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그의 나라와 그의 뜻을 구하는 본분에 충실하면 됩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삶이기도 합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께서 비상의 원동력이십니다. 성령님께서 따뜻한 공기를 이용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제 하늘로 솟구치는 것이 우리의 책임입니다. 환경 위로 이탈하며 여건을 뛰어넘는 생각과 계획과 실천으로 여호와를 앙망하는 내면을 밖으로 표현하며 살아갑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공중의 새를 돌보시며 들의 풀에 옷을 입히시는 주님, 저희를 위해 그 아들을 십자가에 죽게 하셨습니다. 논리적으로 사고하며 저희에게 과연 부족함이 없음을 즐기며 살아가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비상의 은혜와 특권을 통해 여호와께서 참 하나님이심을 일상 속에서 주위 사람들에게 입증해 보이겠습니다. 인생의 목적이며 기쁨이며 자랑이 되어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